꼬랑지 귀신,
아,
집사님 몸 속에 숨어있는 꼬랑지 귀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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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너무 좋아서 그러는 거야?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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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laughs> 고한영 목사님한테 안수기도 받으니까 좋지? 어? 행복 안 해? 어? 끔찍해? 어? 힘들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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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왜 힘든데? 잘 모르겠어? 그러면 일단 한번 기도 한번 바꿔서 얘기하자.
아,
인자의 권세로 면하니, 어린 양의 권세로 면하니, 알파 오메가의 권세로 면하니, 집사님 머릿속에 몸속에 영속에 공격하고 도전하고 누르는 악한 것들, 더러운 것들, 모든 악과 모든 어둠과 모든 질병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그 몸에서 인쇄해서 나올지니라. 다시는 들어가지 못할지니라. 모든 별들과 우주를 운영하시고 통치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힘의 권세로 면하니, 집사님 머릿속에 마음속에 영속에 공격하고 도전하고 누르는 악한 것들, 더러운 것들, 모든 악과 모든 어둠과 모든 질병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그 몸에서 인쇄해서 나올지니라. 다시는 들어가지 못할지니라. 그 이름이 여호와의 빛인 예수 그리스도의 샛별 권세로 면하니, 독생자의 보혈의 권세로 면하니, 하나님의 전권 내사의 권세로 면하니, 빛의 순철자의 권세로 면하니, 하나님 사랑의 태양빛 권세로 면하니, 집사님 머릿속에 몸속에 영속에 공격하고 도전하고 누르는 악한 것들, 더러운 것들, 모든 악과 모든 어둠과 모든 질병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그 몸에서 인쇄해서 나올지니라. 다시는 들어가지 못할지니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철철철 흘러넘칠지어다. 예수 보혈로 만들어진 성령 전신갑주 입혀질지어다. 성령의 불, 하나님의 권능의 불이 충만하게 임하여서 영의 눈이 열려지고 영의 귀가 열려지고 영의 지혜가 열려지고 오직 한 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수님께 복종 순종하며 고한영 목사 힘껏 도와 도우리교회 부흥을 덮는 집사님의 복되고도 아름다운 삶과 사명 되게 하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나,
꼬랑지 귀신.
아,
자, 기도받아 보니까 어때? 소감이 어때? 어?
어, 어,
하나님이 가르쳐 주셔서 고한영 목사 입술에 손에 이런 권세 있단다라고 하나님 알려주셔서 선포하는 거잖아. 그거 무서워 그거? 어?
무서워.
무서워? 정말 인자의 권세, 어린 양의 권세 이런 거 있어?
있어. 아!
그거 무서워? 그냥 기도하는 것보다 권세로 선포하는 게 더 무서워? 어?
무서워.
그지? 하나님이 주신 거 맞는 거 같아?
맞아.
왜 너희들이 무섭지 그게? 이거 봐요 여러분, 이게 영적인 부분이지만 깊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런 권세를 너에게 주었단다. 이런 축사 사역할 때 그 권세를 한번 선포해 보아라. 사단이 두려워 떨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런 꿈을 꾸고 나서 교회에서 사역할 때 제가 그걸 선포하니까 그냥 기도할 때보다 100배, 1000배로 무서워하더라고요, 귀신이. 이렇게 알잖아요, 얘네들. 고한영 목사 손에 뭐가 있어? 뭐가 있는데?
어디 있어?
불 있다고? 저 무더위보다 더 뜨거운 것 같아? 어?
뜨거워.
햇살 뜨겁잖아. 햇살보다 얼마나 뜨거운 것 같아? 어? 땡볕 무더위 있잖아, 지금. 태양이 이글이글 뜨겁잖아. 고한영 목사 손에 있는 이 불은 얼마나 뜨거운데?
엄청 뜨거워.
햇살보다 뜨거운 것 같아?
더 뜨거워.
더 뜨거워? 사단 마귀가 증언해 주네요. 자, 고한영 목사 손에 불 있어요, 진짜로. <laughs> 성령의 불 있어요. 지금 제 집사님, 아까 자매님 기도해줬고 지금 집사님도 기도하지만은 앞으로 우리 교회 이런 교인들이 뭐 목사님도 올 수도 있고 사모님 올 수도 있고 권사님, 뭐 장로님, 집사님, 뭐 청년, 형제, 자매 다 가능한데 귀신 들린 사람 오면 다 이와 같아요. 다. 제 손에는 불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성령의 불, 성령 권능이 있어요.
아!
그래서 사단 마귀가 두려워 떨어해.
아!
무서워해. 두려워 떨기만 하는 게 아니라 사단을 소멸시킨, 태워버린다고.
어. 아!
소멸시킨다고.
아니야!
아니라 그랬어?
아니야!
자, 고한영 목사 손에 있는 성령의 불은 너희들 태워 안 태워?
대왕!
그리고 너희 죽잖아. 그지? 너희들이 힘들게 모아놓은 귀신의 영체들 다 태워버리잖아. 그지? 이런 세계가 있다라는 거를 정신과 의사들도 좀 알았으면 좋겠는데. 훗날 우리 교회 대학 세운다고 하니까 도리대학교에 우리 저 병원도 있을 거고, 또 도리대학병원, 그리고 도우리교회 일반 의사들도 있겠지만 정신과 의사들한테는 가르쳐야 될 것 같아요. 마인드가 있으면 되는데 도우리교회 부흥의 때가 눈앞에 있는 거 너희들 아냐? 귀신들은? 관심 없어? 어? 그냥 죽느냐 사느냐 그것뿐이야? 어? 이렇게 기도받다가 지옥에 던져지면 난 죽는데 이거야? 지옥 진짜 있어? 어? 지옥 있어 없어?
아, 있어.
지옥 되게 무서워? 너희들이 사단 마귀인데도 지옥 가기 싫다며. 그냥 지옥 가서 살아. 어?
아니야.
<laughs> 지옥만 안 가고 싶어? 사단도 가기 싫어해요, 지옥을. 그러니까 우리 도우리교회 식구들 끝까지 승리하자고요. 교만하지 말아요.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 가로채지 마시고, 복을 받아서도 응답을 받아도 집을 사도 승진을 해도 진급을 해도 재벌이 되셔도 하나님께 감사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세요. 절대 교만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이름 팔아먹지도 마시고 끝까지 승리해야 됩니다. 지옥 정말 있어요. 천국도 정말 있고 지옥도 정말 있어요. 이런 사단 마귀 귀신도 정말 있어요. 이 귀신들조차도 지옥의 존재를 알아요. 무서워요. 지네들도 안 가고 싶어요. 고한현 목사 손에 지옥의 입구가 있어 없어? 너희들 두렵고 떨고 무섭게 만들기 위해 하나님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 안 그래?
있어.
그래서 무섭지? 손 대면 너희들 지옥에 빨려 들어가는 생각이 들어 무서운 거 아니야? 예수 말씀 권세로 명하노니 알파 오메가의 권세로 명하노니.
아니야, 하지 마.
하지 말래. 뭐 하려고 그러는데. 야, 너 때문에 까먹었잖아. 야, 너 방해했어 왜? 뭐 할까 무서워? 응? 예수님 거울 어때?
안 돼!
그 예수님 거울 되게 무섭지 그거. 그지? 여호와의 절구, 여호와의 불방망이가 어때?
안 돼. 안 돼.
안 돼? 너희들 껐다 뺏기는 성령의 검은 어때? 그 성령 검 좀 갖고 오세요.
아니야!
여러분, 우리 교회 입구에 성령의 검이 있는 거 여러분 아세요? 우리 교회 입구에 좌우에 날선 검 둘이 붙어 있는데, 글쎄요, 성령의 검 크기가 우리 교회 그 탑이 높잖아요. 그 탑보다 그 커요.
자, 그거 부를게요. 도우리교회 입구를 지키고 있는 좌우의 날선 성령의 불칼은 지금 즉시 이곳에 와서 집사님 괴롭히는 사단마귀 호랑이 귀신의 대가리를 베일지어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팔과 다리를 자를지어다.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온몸을 사슴 옷처럼 자를지어다.
안 돼!
집사님 괴롭히는 사단의 껍데기가 벗겨질지어다.
아니야, 아니야!
다시는 집사님 인생 괴롭히지 못하도록 사단마귀의 대가리가 잘라지고 팔과 다리가 잘라지고 온몸이 잘라지고 그 칼이 닿는 순간 온몸에 불이 붙어서 다 재처럼 태워질지어다.
아니야, 안 돼! 안 돼!
지금 즉시 당장 행할지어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돼! 안 돼!
대가리가 잘라지고 막 껍딱 벗겨지네.
아니야!
아프겠다. 아파? 많이 아파? 얼마나 아파? 우리 교회 입구에 성령의 불칼이 있어 없어?
있어! 있다!
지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불렀잖아.
야, 안 돼!
다른 교회는 없어요 이거. <laughs> 근데 몰라 사람들은. 이 귀한 걸 몰라 사람들은. 그냥 우리 교회 만석이야, 신만석이야, 우리 교회 목사님 TV에 나와 유명해, 그런 것만 중요하게 여겨요. 그 목사가 설교는 잘하는지 몰라도 속은 시커먼 쓰레기 목사인데도 TV 나온대. 뭐 교세가 만석 예배당이래. 그게 중요하대요. 요즘 시대는. 마음이 아파요. 예수님이 기뻐하실까요? 얼마나 그 목사가 하나님 앞에 눈물 뿌려 진실로 기도하는 분일까요? 기도 안 해요. 우리 교회는 입구에 성령의 불칼이 있어요. 그리고 이 교회는 숫자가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하나님 한 분만 바라보고 나아가고 있고, 우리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세계 열방 가운데 우뚝 세워 주실 거예요. 더 많은 일을 하라고, 더 많은 사단 마귀들 박살내라고, 돈 밝히는, 명예 밝히는 그런 쓰레기 대형교회 목사들 부끄럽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 교회 크게 하신대요, 하나님. 하여튼 우리 교회 작은 교회 절대 아니에요. 자부심 가지시고, 담임 목사 손에는 성령의 불이 있고, 우리 교회 입구에는 성령의 좌우의 날선 성령의 불칼이 있어요. 자부심 가지셔도 돼요. 목사님 손 얹고 있으면 너희들 무섭냐? 왜 무서워? 무서운 이유를 얘기해봐.
무서운 이유, 도우리교회 하나님이 주인이시지. 그리고 지금 집사님이 앉아있고 기도받는 이 자리에 우리 예수님이 영으로서 함께 계시잖아. 그래 안 그래? 예수님이 너희들 째려보고 무섭게 노려보시잖아. 그래 안 그래? 우리 도우리교회 예수님이 주인이시다고요. 사단들도 알아요 이거. 예수 말씀 권세로 멸하니 알파 오메가의 권세로 멸하니 집사님 머리부터 발끝까지 뼈와 근육, 세포, 혈관, 혈관의 안과 밖과 내장의 안과 밖과 모든 피부의 안과 밖에 사단 마귀 아무 곳에도 숨을 수 없도록 그 모든 자리자리에 천 군데가 넘는 자리에 여기를 봐도 예수님, 저기를 봐도 예수님, 저 바깥에 저 뜨거운 햇살보다 천만 배나 뜨거운 예수님의 얼굴이 비치우는 거울로 변할지어다.
아니! 아니, 안 돼.
사단 마귀는 예수님의 얼굴을 볼 때마다 태워지고 그 모든 피부와 살과 모든 것들은 새까맣게 재가 될지어다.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집사님은 점점점 영이 강해질 것이고 사단 마귀는 점점점 소멸되어 먼지가 되어 사라질지어다. 집사님의 인생, 그 영혼 하나님 나라 부르시는 그날까지 예수님의 거울은 집사님의 삶에 함께 있을지어다.
엄마.
지금 즉시 당장 행할지니라. 이제 너 여기 있을 수가 없어. 사단의 권세를 빼앗는 권세로 하면 집사님 몸 안에 있는 우두머리 귀신, 꼬랑지 귀신과 거느리고 있는 모든 작은 귀신의 힘까지 그 사단의 권세는 지금 즉시 뽑혀져서 빼앗겨져서 부활한 목자에게로 옮겨질지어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사단 마귀는 흐물거리는 지렁이처럼 하나님의 발에 짓밟혀져서 말라 비틀어진 지렁이처럼 되어 영원한 어둠으로 소멸될지어다. 지금 즉시 당장 행할지니라. 하나님의 발에 짓밟혀지니까 어때? 지렁이가 된 소감이 어때? 그래도 야, 나 지렁이 아니야, 용뱀이라고. <laughs> 사단을 용뱀이라 그래요. 옛뱀, 용뱀 그러는데 그냥 영화에나 등장하는 아나콘다처럼 생긴 큰 뱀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자, 소리 질렀으니까 이제 여호와의 불방망이로 좀 찜질 좀 받자.
안 돼, 하지 마!
여호와의 불방망이로 사단의 이빨을 깨부술지어다. 여호와의 불집게로 사단의 혀가 뽑혀질지어다.
여호와의 칼로 사단의 팔과 다리를 쳐벨지어다. 사단의 꼬리를 쳐벨지어다. 어때? 까불 거야? 까불 수 있어? 한번 저기 고한영 목사님한테 한번 도발을 해봐. 한번. 도발할 거야?
안 돼.
왜? 막 겁을 줘야 되잖아. 막. 그럼 많은 목사들은 기도하다가 너희들이 겁주면은 뒤로 물러난다며, 무서워서. 근데 고한영 목사는 그렇게 될 것 같아? 어때? 어? 이렇게 손 얹고 있으면 너희들 어떤 느낌이야? 어? 손만 얹고 있어도 무서워? 너희들 나가야 될 날이 정해진 거 알고 있지? 알고 있을 거 아니야. 올 한해 도우리교회 교인들의 가정에 불치병이 있어도 낫으실 거예요. 난치병이 있어도 낫으실 거고, 또 사단의 뿌리가 남아있는 사람도 하나님이 다 뽑아내실 거예요. 그러니까 낙심하지 말고 끝까지 싸우시라고. 고한영 목사도 끝까지 기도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도 싸우시라고. 여러분 인생에 묶인 거 있으면 하나님 풀어주실 거고, 나는 그렇게 기도 많이 하는데 영적으로 하나님 음성도 못 듣고 뭐 방언도 안 열리고, 방언 없는 사람 방언 열릴 거고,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는 사람 통변이 일어날 거고요. 하나님을 향한 뜻을 모르는 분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게 될 거예요. 자, 이제 나가자. 가자. 지옥 가자.
안 돼! 지옥이는 안 돼!
집에 가자. 얼른 가. 입 말고 가. 자, 아. 자, 충치 있나 보자. 충치 있나 보자. 아, 가. 자, 하나님의 저울로 몰고 가. 자, 이빨이 다 썩었네. 이빨 빨리, 이빨 충치 입 벌리고 가, 얼른 지옥으로. 자, 아, 가. 그렇지. 아, 가. 아이고, 충치 많네. 얼른 가. 제가 하나님이 <laughs> 예수 말씀 공부를 치과의 의사처럼 아 해봐 그러면 얘네들이 아 나가자 그러고 아 막 왜 내가 이러는 거야 하면서 이게 예수 말씀 공부예요 이게. 그래서 <laughs> 사담마귀한테 집에 가자 지옥 가자 입 벌려 아 얘네들이 아
아!
<laughs> 자동이야.
기도 많이 하세요. <laughs> 이런 권세 주실 거예요. <laughs> 20년만 하면 돼. 20년만. 하루에 1시간씩, 최소 1시간씩.
아!
자, 그리고 지금 사단도 막 소리 지르잖아요. 근데 이러면 이런 기도하면 안 돼요. 주여, 아버지, 주여, 이런 악을 쓰고 기도하시는 거예요. 악을 쓰고 20년만 하면 돼요. 1시간씩, 하루에 1시간씩 20년만 하시면 됩니다.
아!
자, 우리 집사님 귀신 떠나가고 정상이 되시면 저 성가대 소프라노로 모셔주시기 바랍니다. 목소리 좋은데. <laughs> 사목 타고 올라갈 것 같아. <laughs> 아파? 얼마나 아파?
아!
기합 주는 거야? 어?
아!
오늘 집사님 집에 갈 때 손에 저 천사의 날개 붙여줘서 보낼게. 알았지?
안 돼!
<laughs> 그 마법사 권능 권세 있잖아. <laughs> 그거 해줄게. 붙여갖고 가야 돼. 왜냐면은 이번 주 수요일 예배도 없고 <laughs> 금요일 예배도 없어서 수요일도 오시고 금요일도 오시는데 오늘 여름 휴가 휴무라서 그래서 저 천사의 날개 붙여서 보내야지. 그래야 버티지. 오늘 인자의 권세로 면하니, 어린 양의 권세로 면하니, 알파 오메가의 권세로 면하니, 집사님 머릿속에 몸속에 영속에 공격하고 도전하고 누르는 악한 것들, 더러운 것들, 모든 악과 모든 어둠과 모든 질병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아!
예수님의 사랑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그 몸에서 인체에서 나올지니라. 다시는 들어가지 못할지니라. 모든 별들과 우주를 운영하시고 통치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의 힘의 권세로 면하니 집사님 머릿속에 몸속에 영속에 공격하고 도전하고 누르는 악한 것들, 더러운 것들, 모든 악과 모든 어둠과 모든 질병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그 몸에서 인체에서 나올지니라. 다시는 내려가지 못할지니라. 그 이름의 여호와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샛별 권세로 면하니, 독생자의 별의 권세로 면하니, 하나님의 전권대사의 권세로 면하니, 빛의 통치자의 권세로 면하니, 하나님의 사랑의 태양빛 권세로 면하니, 집사님 머릿속에 몸속에 영속에 공격하고 도전하고 누르는 악한 것들, 더러운 것들, 모든 악과 모든 어둠과 모든 질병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명하노니 묶임을 받을지어다. 그 몸에서 인체에서 나올지니라. 다시는 들어가지 못할지니라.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철철철 흘러 넘칠지어다. 예수의 보혈로 만들어진 성령 전신갑주 입혀질지어다. 성령의 별 요한의 하나님의 권능의 불이 충만하게 임하여서 영의 눈이 열려지고 영의 귀가 열려지고 영의 지혜가 열려지고 오직 한 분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예수님께 복종 순종하며 고한영 목사 힘껏 도와 도우리교회 세워주는 집사님의 복되고도 아름다운 삶과 사명 되게 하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예수 말씀 권세로 말하니 알파 오메가의 권세로 말하니 고한영 목사 왼손에 신유 권능의 손과 오른손에 축사 권능의 손과 두 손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권능의 권세가 천사의 날개와 같이 집사님의 영혼육과 삶에 함께 있어서 차에서도 버스에서도 집에서도 교회에서도 길을 갈 때도 항상 함께 있어서 이번 주 휴무 기간에도 계속해서 여호와의 빛이 함께 있을지어다. 성령의 불이 함께 있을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함께 있을지어다. 다음 주 주일 예배드리러 다시 올 때까지 성령의 불, 여호와의 빛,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함께 있어서 집사님 괴롭히지 못하도록 사단 마귀를 완전히 소멸시킬 것이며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예수 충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집사님의 삶과 인생과 가정과 자녀를 지킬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그 천사의 날개 싫은가 봐요. <laughs> 붙여보낸다니까 이렇게 싫어하는 거야. 이제 너희들 여기 있을 수 없어. 도우리교회 교인으로 등록했고 고한영 목사가 계속해서 안수기도 할 거고 여호와 하나님이 정하신 날이 있고 집사님도 믿음으로 기도로 싸우고 있기 때문에 너희들 떠나야 되는 거 알 거야.
네, 아니야.
못해. 못 이겨. 가야 돼.
안 돼.
가.
야!
가라고. 집에 가. 지옥 가.
안 돼! 어떡해.
가라고. 자, 일방통행으로 만들어놔야겠다. 예수 말씀 권세로 말하니 집사님 몸, 영, 혼, 육 속에 있는 귀신 오직 갈 길은 고직 한 곳, 지옥으로만 갈지어다. 친척한테도 갈 수 없고 부모나 형제나 가까운 누구에게도 갈 수 없고 한강에도 갈 수 없고 바닷가에도 갈 수 없고 오직 직통으로 떠나는 그날 지옥으로 직행할지어다.
안 돼! 안 돼!
오직 하나님의 전권 명령으로 지옥에 들어가도록 정해졌으며 하늘의 서판에 기록될 것이며 하나님이 뜻이 명령이 떨어지는 그날 집사님의 영혼에서 빠져나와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갈지니라.
안 돼!
지금 즉시 당장 행할지니라.
안 돼!
아멘. 자, 끝났어. 자, 결론 났어요.
안 돼!
자, 사단 마귀는 내일 간다 할지라도 오늘까지 도전하고 공격하고 도발하지만 절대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기도하시고 집사님도 싸우시면 돼요. 힘내세요. 자, 이제 집에 가시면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좀 기다려주세요. 아이고, 힘들어요. 귀신 축사가 이렇게 힘든 거예요, 사실은. 기도하는 사람도 힘들고 기도 받는 분도 힘들고 그냥 불 나와라 뚝딱 절대 아니에요. 도깨비 방망이 아니라고요. 사단 마귀한테 우리 집사님의 영혼육 인생은 이제 살 곳이 못 돼 하고 계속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성령의 불로 계속 하면은 아, 이 집은 살 곳이 못 돼. 그래서 지네들이 포기한다고 나간다고. 그러니까 고한영 목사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이렇게 영적으로 눌려있는 분들을 위해서 끝까지 싸워주는 게 필요해요. 끝까지. 그리고 본인도 끝까지 믿고 싸우시고 그러면 빨리 나가요. 빨리 치유돼요. 그렇죠? 고생하셨어요.